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십사 시 데이업 채널의 건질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 두산로보틱스 이제 상장이 하반기 예정이 되어 있는데, 자, 그래서 어떤 기업인지 이렇게 미리 파악을 해야지 나중에 매매에 들어갔을 때 조금 더 좋은 성과를 기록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두산로보틱스 보시다시피 이 홈페이지인데요. 자, 홈페이지에서 봤을 때 자동적으로 튀김을 만들어주고 음식을 해주는 이런 자동 조류 로봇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다양한 이 라인업의 로봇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협동 로봇이라고 해갖고 가장 우수한 힘을 가진 H 시리즈, 그래서 가반 하중이 이십오 킬로그램까지 들어 올릴 수 있는 이러한 힘이 있는 이런 로봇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자동화를 하는 이런 업장에서나 아니면 이제 자동화 물류, 그러니까 이런 곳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고, 공장 같은 데서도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 혁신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십사 시간 무인 로봇 카페까지 등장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머신으로 해갖고 자동적으로 이렇게 뽑아주는 정도였는데, 자, 이제는 이제 로봇이 직접 커피 머신을 내려갖고 원두를 제조해갖고 갈아갖고 직접 로스팅을 해갖고 할 수 있는, 자, 이런 단계까지 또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망한 기술이에요. 이게 국내 시장은 물론 이제 해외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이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투자에도 장기 투자에 들어갔을 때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말씀드려보고요. 그래서 일단 이 두산 로보틱스는 이 서울보증보험과 함께 하반기 상장 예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피오 시장 활성화를 기대한다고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른바 대어로 불리는 이 조에서 삼 조 된 기업들이 상장을 예고하면서 하반기 아이피오 시장에 대한 증권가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에스지아이 서울보증보험은 지난 이십삼 일 한국거래소 유가증권시장 예비상장 심사를 통과했다고 하고, 그래서 연내 코스피에 입성한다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서울보증보험은 공적자금관리위원회 의결을 통해 구월 이후 증권거래 신고서 제출 시점 및 상장 시기를 결정할 계획이며, 미래에셋증권과 삼성증권이 이렇게 맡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두산 로보틱스가 이렇게 상장이 되면 아마 이 공모가가 더 높은 가격에 형성해서 가격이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겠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모멘텀으로 일단은 상장이 되면 트레이딩 말고는 이 장기 투자에 바로 들어가기는 좀 무리수가 있습니다. 물론 훌륭한 기업이지만 당장 그 무리할 가격, 가격에 줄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보통 우리들이 상장하게 되면은 한 육 개월 정도는 지켜봐도 괜찮습니다. 육 개월 이후에 투자에 들어가도 괜찮기 때문에 우리는 장기 투자를 원한다면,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면 육 개월 이후가 조금 더 적합한 시기가 올 수 있겠다. 그래서 상장하고 이렇게 무리하게 들어갔다가 쭉 한번 올린 경우 있지만 쭉 한번 올렸다가 이렇게 내려갖고 매물대를 그리는 경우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간에서 장기 투자에 들어갔다가 못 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간 구간에서 팔아버리는 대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이 투자에 들어간다. 그래서 조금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두산 로보틱스고요. 자, 로봇 시장 전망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보시는 화면은 분야별 로봇 시장 전망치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삼십 년도까지 로봇 시장은 약 천육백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이런 전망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천육백억 달러 하면은 이 규모가 한화로 약 이백십조 규모이고요. 이 중에서 서비스용 분야에서의 로봇 시장 성장세가 엄청나게 큰 폭으로 상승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셔도 좋을 만큼 이 로봇 시장의 주가 상승은 위아래 변동성을 보이겠지만 결국 이 매출액과 함께 주가의 상승 또한 더욱더 증가한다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 이천삼십 년도까지는 더욱더 가파르게 성장할 것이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많이 눌렸을 때 자, 그런 기회를 포착한다면 이 수익 또한 크게 볼 수가 있다는 거, 자, 일단은 이러한 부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협동 로봇 시장도 점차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 이 단순 반복 작업은 이 로봇이 하고 좀 더 디테일한 작업은 이제 사람이 하는, 자, 이러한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제 아마 인간을 형태로 한 로봇들이 상용화 된다면, 자, 이러한 공장에서는 한 구십구 퍼센트 가까이는 이 로봇이 다 처리를 하고 한 일 퍼센트의 작업자는 이제 인간이 로봇을 도와주는, 자, 이러한 형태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업용 로봇도 굉장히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 산업용 로봇과 함께 이제 협동 로봇이라고 하죠. 자, 이런 성장치 전망 또한 함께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로봇 시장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밟고 있는데, 자, 지금 올라가는 건 어, 어쩌면 이제 이 차 상승이 이제 일어나고 있고, 자, 이 이 차 상승 이후에는 다시 조정까지도 발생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장기 투자에 들어가야 된다면은 조금 더 가격이 안정화 흐름을 보였을 때, 자, 그런 시기를 포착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겠습니다. 그래서 이 산업용 로봇, 협동 로봇 모두 이 큰 폭의 상승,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업별 협동 로봇 제품의 가반하중 범위라고 해서 이런 자료도 함께 있는데요. 자, 보신 것처럼 기업별로 그래서 몇 킬로그램까지 로봇이 들어 올릴 수 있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산 로보틱스는 오에서 이십일 킬로그램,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자, 이렇게 가반 하중 범위가 이렇게 되고 있고, 자, 그래서 기업별 협동 제품의 작업 반경 범위 이런 것도 있는데요. 아, 두산 로보틱스도 이 정도의 범위를 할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좀 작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로봇 시장도 굉장히 점차 이제 커지는 시장이기 때문에 자, 이런 자료들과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이제는 이거는 협동 로봇 수요 산업별 성장률 전망이에요. 그래서 지금 작년도에 나온 건데, 자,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연평균 성장률을 이렇게 그린 겁니다.
그래서 이 물류 서비스 산업에서 협동 로봇이 가장 빠르게 증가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물류뿐만 아니라 다방면의 이런 산업에서도 이 성장세를 보일 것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 잘 알고 투자에 들어간다면 좋겠죠. 그래서 이거는 유진투자증권에서 나온 이 리포트예요. 안녕하세요, 로봇 위클리요 해갖고 구월 사일자로 이렇게 나온 리포트인데, 자, 이런 거 한번 보시면 되게 좋겠죠. 그래서 살펴봐, 살펴보면 국내 로봇 관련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 로봇가 전주 대비 평균 십일 퍼센트 상승했고, 글로벌 로봇 종목 평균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 미국보다 오 퍼센트, 유럽보다 육 퍼센트, 일본보다 오 퍼센트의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래서 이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 두산 로보틱스의 에이엠알 기업 인수 이슈, 그리고 삼성 웰스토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조리 로봇을 개발한다, 이런 소식도 있고, 삼성전자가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을 한다고 하고, 이 사족보행 로봇 공장을 적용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특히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그룹사와의 협력, 이 가시화가 되고 있다는 점에서 시장 기대감이 확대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국가별 종목 주가 수익률인데 보시면 한국, 한국이 가장 로봇 산업에서는 주가 상승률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로봇주 전주 대비 평균 십일 퍼센트 상승했고, 글로벌 로봇주에 크게 아웃퍼폼, 삼성발 로봇 이슈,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 관련 모멘텀이 강세 흐름을 뒷받치면서 로봇주 견조한 흐름을 전망한다. 이러한 전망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이슈 해갖고 산업용 로봇은 이 뉴로메카가 협동 로봇 인디 세븐 이 미국과 인증을 취득했다. 뭐 북미 산업용 로봇 주문 전주 대비 삼십칠 퍼센트 감소했다. 이런 뉴스도 있고요. 서비스 로봇에서는 좀 많이 이런 뉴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휴머노이드 및 다족 보행로봇 공장에 투입을 검토하겠다. 삼성 웰스토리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로봇 자동화 그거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뉴스들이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 유진 로봇이 유비씨와 스마트 팩토리를 활성화하겠다, 이런 것도 있고, 어, 큐렉소 제 채널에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내년에 이거 미국 큐비스 조인트 최소 이십 대 판매를 목표로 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래서 알지티 베트남에서 서빙 로봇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 이러한 소식들도 함께 들려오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추가 출자를 단행하고, 고스트 로보틱스는 미국 육군 무기와 테스트를 추진하고, 되게 이러한 뉴스들이 지금 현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로봇 성, 로봇 산업의 성장세가 가파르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고 이 투자에 접근하셔도 괜찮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 종목별로 조금씩 이제 차등이 있으니까요. 자, 이런 부분들은 제 채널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